제29장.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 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이까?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사무엘상 29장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서는 다윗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의 시작부터 마지막을 사무엘서 전체가 다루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암흑과 같은 상태에서 한 줄기 빛처럼 등장한 인물입니다.
그들의 암울한 현실을 이스라엘 사람들도 알았기에 사무엘 선지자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요청을 하죠. 이스라엘은 원래 왕이 없는 나라, 하나님이 왕 되시고 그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 그 주님의 질서로 각각의 자기 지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그 땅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나라로 계획하셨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왕을 허락하십니다. 그 이유는 다른 나라들처럼 부강한 나라를 만드는 그런 지도자로서의 왕이 아니고 백성들 앞에서 신앙적 모범을 보이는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첫 번째 왕으로 사울이 지목되었지만 그는 율법적인 모습과 종교적인 행위로 하나님을 조종하고 이용하려 하였습니다. 결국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지 아니한 사건으로 그런 불순종의 이유로 폐위되게 되죠. 하나님께서 그를 버려버리게 됩니다. 그를 대신하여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는데요. 다윗은 골리앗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며 장수로 등용되게 되었고 승승장구하며 백성들에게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았던 사울이 시기와 질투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은밀하게 죽이려 하였지만 후에는 공개적으로 그를 죽이려 하였고, 그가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것에 대한 충격으로 심각한 정신질환을 앓게 되었는데 다윗을 극도로 싫어하고 그를 죽이려고 계속하자 다윗은 어쩔 수 없이 도망의 세월을 시작하게 됩니다. 10여 년 넘게 도망의 세월을 보내면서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다윗이 진정한 왕이라는 확증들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요나단으로부터, 그리고 두 번이나 살려준 사울로부터, 그리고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로부터 이 땅의 진정한 왕은 당신입니다 라는 것을 확증받게 되죠. 이 부분은 좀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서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사울이었지만 성경은 진정한 왕이 다윗임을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진정한 왕과 가짜 왕이 존재하는가? 이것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한 사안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공중권세 잡은 사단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습니다. 이 사단의 영향을 받은 통치자들, 왕들, 세상의 주관자들이 이 땅을 통치하는 듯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힘도 없고 그들의 통치를 받는 종으로서 사는 것 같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가? 그것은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의 법과 질서로 그 땅을 다스리는 자가 진정한 왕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직책은 왕으로 불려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질서대로 통치하지 않는 자들은 허울뿐이고 진정한 왕이 아닌 것이죠. 진정한 왕은 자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질서로 자기의 영향력에 있는 것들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자가 진정한 왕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가 이 세상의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호칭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하는 우리의 삶을 왕노릇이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흥미 있어 보여서 좀 더 말씀드리면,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건 제사장입니다. 왕이 아니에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분은 왕이지만 우리가 하는 일은 무슨 일을 하냐면 제사장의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왕으로 평가하시지만 우리가 실제로 하는 일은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즉 제사장은 이 땅의 아픔과 슬픔을 축복하고 또 이 땅의 죄악을 우리가 중보자가 돼서 하나님께 아뢰는 기도자의 역할을 하는 거죠. 축복하고 기도하는 그 중보자의 역할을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일을 하는 것이고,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의 정체성을 하나님의 법과 질서로 이 땅을 통치하는 왕의 신분임을 우리 성도님들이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내가 이 땅에서 어떤 직업을 갖고 있든 어떤 신분이든 어떠한 위치에 있든 관계없이 성경은 하나님의 법과 질서로 통치하는 그 사람이 진짜 왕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땅 가운데서는 더 이상 숨어 있을 곳이 없었던 다윗은 어쩔 수 없이 블레셋으로 향합니다. 블레셋의 망명을 신청하는데요. 아기스 왕에게 위탁하여서 이제 이스라엘이 아닌 블레셋을 위해서 싸우는 장수로 등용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때에도 다윗은 자신과 자기의 식솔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고 이스라엘과 싸워야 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 다윗이 블레셋의 용병으로 활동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위협이 될 만한 주변의 이방 국가들, 이방 민족들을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그들의 전쟁의 전리품들을 가져와 블레셋 왕에게, 아기스에게 선사하며 그는 거짓 보고를 합니다. 제가 이번에는 유다 땅 어디에서 전쟁에서 이런 전리품을 얻었습니다. 이번에는 유다 땅 저 멀리까지 가서 이렇게 전리품을 얻었습니다. 사실은 이방 족속들과 전쟁을 하였는데 보고는 이스라엘과 하였다고 보고하면서 실제로는 이스라엘 위해 싸우고 있었던 것이죠. 블레셋은 점점점 힘이 강대해져서 이스라엘과 다시 전쟁을 하려고 하였습니다. 이것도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긴 하지만 이스라엘은 해발 600m, 400m에 있는 고산지대에 살고 있었고요. 블레셋은 지금의 팔레스타인이죠. 해안 지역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 중간에 농사짓기 좋은 땅들이 있습니다. 여기 쉐펠라 지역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스라엘이 강해지면 그 땅을 차지하고 블레셋이 강해지면 그 땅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바로 그 중간지대에 있는 농사짓기 좋은 땅을 서로 차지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전쟁을 합니다.
한마디 더 곁들이자면 성경에 나와 있는 구약의 전쟁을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대량 학살이나 영토 전쟁이나 이런 것으로 여기시기보다는 비즈니스라고 좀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만약에 장사를 한다면 상권을 더 확장하기 위해서 지점을 낸다던가 아니면 홍보를 더 한다던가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할인 행사를 한다던가 이런 걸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 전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토 전쟁 혹은 농경지를 확보하기 위한 전쟁 이런 것은 비즈니스, 오늘날의 이런 비즈니스로 좀 이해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스라엘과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문제는 이제 다윗입니다. 이전까지는 잘 숨기고 이방 민족들하고 전쟁하면서 잘 버텨왔는데 이제 전면전으로 이스라엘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의 눈앞에서 이제 도망도 못 가고 자기의 민족 너무너무 사랑하는 자기가 왕으로 부름받은 자기 백성들과 싸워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블레셋은 이스라엘 평야 앞까지 가게 되고 사울도 군대를 이끌고 이 블레셋을 방어하기 위해서 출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블레셋의 어마어마한 군대를 보고 이 사울은 너무 겁에 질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 전쟁에 하나님을 개입시켜서 전쟁을 해야 되는데 물어볼 사람이 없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죽었고요. 또 제사장들은 이 사울이 다윗을 도왔다는 이유로 85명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도 없고 또 평상시에 하나님께 기도하지도 않는 자였습니다. 그런 너무나 답답한 나머지 그 불안함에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게 되죠. 이 신접한 여인, 오늘날로 하면 무당입니다. 귀신을 불러내는 자이죠. 그래서 사무엘 귀신을 불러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것이 부정적인 이야기였죠. 죽을 거라고, 너희 자식들도 다 죽을 거라고. 이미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이 사무엘을 불러낸 것은 진짜 사무엘이 아니고 귀신의 장난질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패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이 사울은 완전히 낙담해서 그냥 땅바닥에 널브러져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 날 이제 전장으로 신하들의 부축을 받고 가게 되는데요. 진짜 전쟁에서 질 것인가? 그럼 귀신의 예언이 맞게 되잖아요. 그렇기보다는 그 귀신의 장난질에 가슴이 녹아내려서 그런 전쟁의 의욕이 다 상실되어져 버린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더 나을 것입니다. 이렇게 귀신 들린 신접한 자에게 패배할 것이라는 예언을 듣고 낙담하여서 널브러져 있던 이 사울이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전장으로 가고 있고, 그 밤 사이에 이 사울이 이렇게 신접한 여인을 만나는 그 사이에 다윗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는지를 오늘 29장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블레셋은 5개의 중요 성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각각의 왕들이 있었고요. 이 블레셋은 이제 연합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또 그 밑에 수많은 방백들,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이제 각각의 자신들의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과 전쟁하기 위해서 아벡이라는 곳에 진을 쳤습니다. 이곳저곳에서 이제 아벡으로 몰려든 거죠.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는 낯익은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그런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을 이끌고 온 아기스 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놈은 도대체 어떤 놈이기에 여기까지 데리고 왔냐고. 아, 얘 다윗 아니냐고. 아, 이 다윗이 원래 이스라엘 장수였는데 자기 주인 왕이었던 사울에게 배신당해서 지금 여기 와서 이제 싸우고 있다고. 내가 여러 날 동안, 여러 해 동안 봤는데 얘는 배신할 사람 아니라고. 히브리 사람이지만 얘는 이미 히브리를 이스라엘을 버렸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 날 여러 해 동안 있었다고 하는데 이것을 조금 정확하게 좀 계산을 하면 한 1년 4개월 정도 블레셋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늘 이제 아기스 왕에게 약간은 거짓을 더한 보고들을 하면서 그에게 이제 신뢰를 얻었던 것이죠. 그런데 다른 블레셋 지도자들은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저놈이 언제 배신해서 우리의 뒤통수를 칠지 모른다 하면서 빨리 돌려보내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아기스 왕은 다윗을 그 다음날 바로 불러가지고 너무 미안해하는 거예요. 다윗아, 너무 미안하다. 나는 너를 데려가서 전쟁에서 승리를 얻고 싶은데 다른 지도자들이 너를 그렇게 반대하네. 아, 너무너무 미안하다. 마음 상하지 말고 내일 아침에 집으로 돌아가라고. 그랬더니 다윗은 여기서 또 연기를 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내가 이 블레셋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싸웠습니까? 내가 이스라엘 저놈들, 우리의 원수 저놈들 다 죽여버려야 되는데 이런 기회를 나에게 안 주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또 아기스 왕이 아, 네 마음 다 이해한다고. 아, 이번 기회가 아니어도 다른 기회가 또 있을 거라고. 빨리 내려가라고. 그래서 그 다음날 일어나서 자기의 군대를 이끌고 자신의 처소로 돌아오게 되죠. 근데 이 상황이 우리는 이렇게 평면적으로 보니까 좀 잘 이해가 안 되겠지만 입체적으로 보면 지금 같은 날 밤이에요. 사울은 신접한 여인에게 악담을 듣고 마음이 녹아내려서 널브러져 있다가 그 다음날 아침에 전쟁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윗은 블레셋의 지도자들이 다윗은 이 히브리 사람이니까 같이 데려갈 수 없다고 하면서 그 다음날 빨리 돌려보내라고 하면서 그 다음날 아침이 되어 돌아오죠. 사울은 전쟁터로 가고 다윗은 전쟁터에서 빠져나오게 되는 장면입니다.
다윗은 자기의 민족과 같이 싸워야 된다는 이 일이 엄청나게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성경에는 다윗이 이 사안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거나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달라고 간구하거나 이런 기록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생애를 우리가 추론하여 보았을 때 충분히 하나님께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내일이면 우리 민족과 전쟁하러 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내가 이스라엘의 차기 왕이 될 사람인데 우리 민족과 내가 어떻게 전쟁을 합니까? 그리고 사울이 분명히 나올 텐데 사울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자인데 내가 어떻게 그를 죽일 수 있습니까? 하나님, 제발 이 어려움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해 주십니다. 같은 민족과 싸워야 되는 상황에서 건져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다윗이 자기 민족을 죽이는 자가 된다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지지를 전혀 받지 못하겠죠. 이미 이 일은 한 번 있었습니다. 이제 아비가일이 그것을 막아줬는데요. 나발을 도와줬죠. 양털을 깎는데 도둑들이 오지 않도록 다윗의 군대가 보호를 해주었습니다. 근데 이 보호한 것에 대한 대가를 좀 요구했는데 내가 너를 어떻게 하느냐, 그를 개 취급하면서 거절하죠. 그때 너무 화가 나서 이 다윗이 나발을 죽이러 가게 됩니다. 그때 아비가일이 먼저 나타나서 다윗의 마음을 녹아내리게 하였죠. 하나님께서 이 아비가일을 통해서 막아주셨습니다. 그때 아비가일이 했던 얘기가 뭐냐면, 당신은 왕이 될 사람입니다. 자기 백성을 이렇게 징계하고 무고하게 죽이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나중에 지지를 받지 못하십니다. 절대 이러지 마십시오 하면서 막아주죠. 오늘 그 일이 똑같이 일어났습니다. 앞에서는 아비가일이라는 지혜로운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께 막아주셨고, 오늘은 그럼 어떻게 막아주셨는가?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일하심에 몇 가지 이제 중요한 사안들이 있는데, 오늘 그 중에 한 가지가 등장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감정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감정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십니다. 우리가 뭘 하고 싶은 것, 하기 싫은 것, 이 마음이 아주 강력하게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그 모든 상황이 다 안 좋은데 내 마음속에 주체할 수 없는 무엇인가 하고 싶은 감정이 막 일어나요. 그럼 그것을 해요. 다른 주변 사람들이 다 하지 말래요. 그런데 나는 주체할 수 없는 이 하고 싶은 이 감정이 이 일을 하게끔 하죠. 나중에 시간을 지나보면 아, 하나님이 이 일을 이렇게 하려고 하셨구나라는 것을 뒤늦게 깨닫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하라고, 그리고 내 모든 조건이 다 좋은데 내 마음속에 이상하게 너무 하기 싫은 거죠. 괜히 마음이 안 좋은 거예요.
그러면 이때에 하나님이 내 감정을 이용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잠시 멈출 필요가 있는 거죠. 우리 개개인은 그렇게 적용할 수 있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용하시는 거죠. 타인의 감정을 이용해서 다윗의 길을 막아주십니다. 타인의 감정을 이용해서 다윗을 보호해 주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모세의 인도를 받아 광야로 나오게 되는데 이때 10가지의 재앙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의 성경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이야기한 게 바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다라고 표현하십니다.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끊임없이 보내지 못하도록 그 마음을 자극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일이 있어야만 10번째 재앙까지 오게 됩니다. 9번째 재앙까지는 아무 의미가 없고요. 이것은 이 애굽의 우상들을 물리치시는 하나님의 강력하심의 메시지는 담겨 있지만 실제는 진짜는 10번째입니다. 10번째는 어린 양의 죽음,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서 어린 양의 죽음으로 그들이 구원받았다는 이 메시지를 하나님은 주고 싶으신 거지요. 이 10번째까지 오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져야 합니다. 바로가 보내면 안 돼요. 10번째까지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바로의 감정을 사용하시죠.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 원치 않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있고, 또 원치 않는 상처를 받을 때도 있고, 원치 않는 길로 내가 결정하여 갈 때도 있습니다. 그때 보면은 많은 경우 사람으로부터 상처를 받을 때가 있어요. 그 상대방이 아주 강력하게 화를 낸다던가, 상대방이 나를 강력하게 미워한다던가, 뭐 이런 일이 발생을 하죠. 그럼 내가 그 공동체나 그 조직에서 더 이상 있을 수 없는 일이 발생합니다. 나를 지나치게 공격하는 뭐 이런 상황이 됐을 때 내가 자리를 옮겨요. 혹은 교회를 옮겨요. 혹은 그 일을 중단해요. 그러면 우리도 상처를 받죠. 내가 왜 이런 일 때문에 교회를 옮겨야 되는가? 내가 왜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왜 이 조직에서 떠나야 되는가? 내가 왜 이 상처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멈춰야 되는가? 뭐 이런 우리 마음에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관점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이미 말씀드렸던 하나님은 내 감정을 이용해서 일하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용해서 나에게 메시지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화낼 일이 아닌데 갑자기 화를 내서 내 마음에 상처를 줘요. 그리고 그 조직에서 떠나게 하거나 그 공동체에서 떠나거나 그 일을 멈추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저 사람이 나쁜 사람, 저 사람이 나를 공격했어, 나의 적이야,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 상황을 통해서 그 사람의 감정을 통해서 무슨 일을 하려 하시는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감정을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아, 저 사람의 감정을 이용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이것을 좀 잠잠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아주 대표적인 장면입니다. 바울이 바나바하고 같이 전도여행을 떠났는데 이 두 사람이 갈라지게 되죠. 이 갈라지는 그 주 원인은 이 마가였습니다. 마가는 바나바의 조카였는데요. 이 마가가 전도여행에 매우 불성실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이 부분이 너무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어떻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이럴 수 있느냐. 바나바는 아유, 아직 어리지 않습니까? 아직 이제 청년이고 좀 이해하면서 같이 갑시다 라고 하는데 이게 화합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둘 사이는 감정이 틀어지게 되었고 둘은 각자 전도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사람의 눈에 볼 때는 아유, 뭐 믿음 좋은 사람들끼리, 그것도 영적 지도자들이 이렇게 싸워서 갈라지냐라고 생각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감정까지도 이용하셔서 바울은 바울대로, 바나바는 바나바대로 복음이 더 편만하게 확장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바울은 점점점 신앙생이 성숙되면서 전도여행 초기에는 매우 혈기 있는 자였지만 나중에는 그가 매우 포용적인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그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감정까지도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성숙이 이르게 된 거예요. 나중에는 뭐라 이야기하냐면 마가를 내게 보내라. 마가는 나에게 매우 유익한 자다 이야기하면서 마가를 품어주죠. 그렇게 싸웠던, 그렇게 마음이 상했던, 상처를 받았던 그 사람을 품어주게 됩니다. 그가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 빌립보서를 보게 되면 복음이 더 확장되는 그 주 원인이 뭐였냐면 바울을 비난하고 바울을 시기하고 바울을 욕하는 사람들 때문에 더 복음이 확장되는 거예요. 그들의 감정까지도 하나님 이용하여서 시기하거나 분노하거나 혹은 경쟁하는 마음으로 내가 이 바울보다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이제 바울 같은 나쁜 놈 따르지 말고 나를 따르십시오. 이게 진짜 복음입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쨌든 복음이 편만해지는 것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게 되죠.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이 다윗을 보호하시는데 블레셋의 지도자들의 감정을 사용하십니다. 그 감정을 짓눌러 버릴 수도 있어요. 그냥 못 본 체하고 그냥 다윗을 전쟁에 포함시킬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을 경계하는 그 감정을 더 자극시켜서 이 전쟁에 나가지 못하도록 다윗을 보호하시죠. 우리 성도님들, 이 부분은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화두로 던져드립니다. 이건 성도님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계속 만나게 되는 부분이에요. 내 안에 드는 감정들, 그리고 혹은 다른 사람들에게 일어난 감정들, 이 감정들을 우리는 이 감정의 충돌을 상처로만 봤거든요. 그런데 이 감정의 충돌이나 상대방의 감정, 내 안의 감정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잘 살펴보는 훈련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아주 조금 강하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거의 대부분의 일을 감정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내 감정을 잘 살펴야 돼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일을 망치는 것도 내 감정 때문에 망치고요. 일이 되는 것도 내 감정 때문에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감정을 잘 다스려야 돼요. 평정심이라고도 표현하죠. 하나님의 관점으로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게 잘 살펴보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을 보호하셔서 이스라엘의 참된 왕으로 만드시는 장면을 봅니다. 이 가운데 블레셋의 방백들의 감정을 이용하시는 주님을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심에 이 감정이 좋은 도구가 되는데 때로는 사단에 의해서 일을 망치는 통로가 되는 것을 또한 우리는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의 감정을 잘 살피고 또 타인들의 감정에 상처받는 자들이 아니라 그 감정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잘 판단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